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 어려운 시기들을 좀 살아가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그 평안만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들 셋이 있는 어느 집에 불이 났다고 합니다. 불길이 점점 번지는 걸 본 아버지가 당황해서 아들들을 부릅니다. 얘들아, 얘들아, 불이 났다. 큰일이다. 119 전화번호가 몇 번이냐? 생각이 안 난다. 119 전화번호가 몇 번이냐? 외칩니다. 이 말을 듣는 큰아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114에 전화 걸어서 물어보면 자세히 알려줍니다. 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코로나 확진자가 2만 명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 마음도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과 임무들을 잘 감당하는, 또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11절부터 보시면 18절까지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있음을 보게 돼요. 그게 무엇이냐? 14절에는 화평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15절에는 화평하게, 16절에는 화목하게, 17절에는 평안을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짤막한 본문 가운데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단어는 평안, 화목, 화평 이런 것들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가 얻게 될 놀라운 영적인 위치가 있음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이 지구상에 살고 있지만 구원받는 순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주님과 함께 안침받되고요. 영적으로는 이미 우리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사람들임을 보게 됩니다. 본문은 이 놀라운 영적인 위치를 갖게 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동안 무엇을 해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화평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사이에 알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갈등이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은 11절에서 유대인과 대조해서 구원받기 전에 이방인들의 소망 없는 상태를 보여줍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요, 유대 민족을 통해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모든 유대인들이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구속의 메시지가 유대 민족을 통해서 나온다는 것을 의미할 뿐입니다. 이방인인 에베소 교인들은요, 태어나면서부터 구약의 구원의 가르침을 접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조건들을 대조함으로 에베소 교인들의 구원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바울은 이제 이방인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먼저 이방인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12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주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는 사람이라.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백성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릴 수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는 외인이요, 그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 그 언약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수많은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방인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들이었습니까? 이 축복의 약속과 관련 없는, 상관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또 이방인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세상에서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방 사람들을 저주할 때 사용했던 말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면 희망 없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썼대요. 이방인들은요, 참된 희망을 알지 못합니다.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단테라는 그 신곡에 그 신곡이라는 책에 보면 지옥에 대해서 쓰면서 그 지옥 입구에 이런 글자가 있답니다. 일체의 희망을 버려라. 지옥은 어떤 곳일까요? 희망이 없는 곳이 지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방인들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런 희망 없이 살아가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12절 마지막 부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도 없는 사람이다.
창조주인 하나님 없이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 향해서 이 이방인 얘기를 하면서 결국 누굴 얘기를 하는 사람들일까요? 누굴 얘기할까요? 바로 우리가 그런 이방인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약속의 언약과 그 축복과는 상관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설명했던 것처럼 2장 1절을 보면 우리는 어떤 존재였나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들이었고요. 또 어떤 존재들이었습니까? 그 악, 그 주님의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본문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그런 존재였다. 원래 우리는 그렇게 소망 없는 존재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또 13절을 보니까 이제 어떻게 얘기합니까? 또 반전이 나옵니다. 우리 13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는 이라고 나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뭐가 멀었습니까? 우리와 그리스도가 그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멀리 있었는데 이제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어떻게 됐다고요? 가까워졌습니다. 이방인과 하나님 사이가 가까워졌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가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는 오래 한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계셔요. 교회에 이제 초신자들이 오면 그분들하고 이렇게 얘기해보면 뭔가 신앙에 이렇게 대화가 잘 되지 않으니까 수준이 잘 안 맞는다고 그런 분들이 계셔요. 여러분, 근데 이런 표현이나 이런 모습은요, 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신앙이라는 거, 믿음이라는 건요, 자꾸 나누는 게 아닙니다. 신앙이라는 거, 믿음이라는 건 어떻게 됩니까? 가까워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내가 가까워지는 겁니다. 이웃과 내가 가까워지는 겁니다.
오래 신앙생활 한 사람과 처음 이제 믿기 시작한 사람들이요, 가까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습니까? 그것 때문에 받은 은혜들이 큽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받은 은혜들을 가지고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이제 막 만나기 시작한 사람들과 가까워지는 그런 은사들을 나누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바로 참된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평화의 관계, 화평의 관계를요, 세 가지 정도로 본문을 또 한번 얘기를 합니다. 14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의 화평이시라는 거예요. 화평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체가 그렇게 오셨다는 겁니다. 또 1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화평하게 하시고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요, 화평하게 만드셨어요. 화평하도록 하셨어요. 예수님 오셔서 하신 사역이 무엇입니까? 자꾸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나누어진 것들을 화평하게 하신 거예요. 화평이신 주님께서 화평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또 16절과 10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화평을 전하셨는데 그냥 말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전하셨어요. 그것을 전하셨어요. 그것을 나누도록 하셨어요. 여러분, 화평이신 그분이 우리를 화평하게 만드시고 그 화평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구원의 본래의 목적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깨어졌던 그 관계를요, 회복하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 관계를 더 나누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그때 깨어졌던 그 관계를요, 하나가 되게 하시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목적 무엇입니까? 그 목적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모든 벽과 담이 무너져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화를, 화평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는 그 배경 속에서 이해하셔야 돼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어떻게 봤어요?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동물과도 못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취급을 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성지순례를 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유대인들을 만났는데요. 그분들은 아직도 저희들을 이방인이라고 생각해요. 엘리베이터 탔는데요, 이렇게 부딪히려고 하지 않아요. 밥 먹는데 식당에 갔는데 호텔에 갔는데요, 유대인들 식사하는 자리가 따로 있고요, 이방인들 식사하는 자리가 아직도 따로 있어요. 그들 사이에는요, 그런 생각이 분명하게 아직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 보배로운 피를 흘림으로, 그 희생을 통해서 그 막혀있던 담을 무너뜨리시고 참된 평안을 선포하셨다는 겁니다. 비록 이방인일지라도 누구든지 예수로운 보배로운 피를 깨닫고 그분과 또 그분을 주님과 주님으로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모든 사람은요, 이 예수 안에서 놀라운 은혜 가운데 들어오게 하셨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초청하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이끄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 함께 고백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안에도 여전히 나도 모르게 담을 쌓아놓고 있는 분들이 계셔요. 내가 간부인데, 내가 장교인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러면서, 여러분, 나도 모르게 그런 담을 자꾸 쌓아놓고 있다면 주님 안에서 그 담을 자꾸만 무너뜨릴 수 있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것을 다시 한번 고백함을 통해서 그 담을 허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에 군인교회마다 부사관들이 참 많이 없습니다. 제가 육군 부사관 학교를에서 있으면서 느꼈던 게, 그때는 부사관 학교 후보생들 보면 참 순수해요. 이렇게 훈련받고 그럴 때 참 순수하고요. 얼마나 귀한 형제 자매들인지 몰라요. 그들 보고 꼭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제 임관해서 가면 군인교회 꼭 섬겨달라고, 예? 꼭 그런 얘기 해요. 근데 막상 자대에 와보니까 어떨까요? 야전에 가보니까요, 실무에 가보니까요, 없어요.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그들 부사관 분들이 하신 얘기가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군인교회 가면 군복무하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자꾸만 불편함을 느끼신다는 거예요. 저도 그 얘기 듣을 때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아, 군인교회 안에 이런 모습들이 있구나. 이런 아픔들이 있구나. 또요, 여러분, 우리가 군인교회지만 그냥 군인교회만일까요? 아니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 민간인도 있고요, 예비역들도 있고요, 다 있어요. 아멘? 이거 나눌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어요. 예, 없어요. 제가 목사로 사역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군목이라는 그런 자부심이 자꾸만 생기더라고요. 계급을 가지고 사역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의 한 군종병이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은 목사님 같지 않아요. 그래요. 제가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뭐 같니? 그때 장교 같대요. 이게 좋은 얘기인가 나쁜 얘기인가 한참 고민했어요. 근데 좋은 얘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때 깨달았죠. 그 형제한테. 그래, 미안하다. 나 정말 미안하다. 목사 같아야 되는데, 목사 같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미안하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함께 예배하고 섬기면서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성도로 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겉으로 있는 그 모습들 다 내려놓고요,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성도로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함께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것입니다. 가장 좋게 여기실 것입니다. 나는 군인이고 너는 민간인이야. 나는 장교고 너는 뭐야. 이렇게 나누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오늘 화평이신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답게 주님이 전한 그 화평의 모습들을 함께 나누고 함께 세워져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우리 안에 불편한 마음들이 있다면 여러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아멘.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과거에 그 묵혀졌던 마음들이 있다면 또 한번 털어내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로운 결단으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